<laughs> 시술입니다. 전체적으로 약간의 볼륨 있는 스타일로 진행해 드렸습니다. 뿌리 쪽에서 건강한 모발에서 연화 받고요. 그 다음에 2번에서 top V 쪽에서 시크릿 펌제하고 그 다음에 후두부 쪽에서 뜨지 않는 펌제를 이용해서 시술 진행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멀리 이렇게 진짜 오기 힘든 데서 오시는 고객분이시네.
아유, 그럼요.
고객이라고 하면 안 되고 원장님이시네. 서울에서 오신 원장님이신데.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펌들이 뿌리펌, 뭐 링거펌, 이제 여러 가지 펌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더불어 이제 우리가 그 유튜브에다가 그 저도 이제 링거펌의 장단점을 올려놨잖아요.
네. 네.
해보니까 머리도 끊어져, 사실은. 그러니까 진짜 신경 써서 해야 되고, 신경 써서 해도 뿌리에다 하는 거는 위험한 일이더라고, 사실은 해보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지간하면 저도 지금은, 그리고 아예 없는 머리는 사실은 링거펌 해봤자 비전도 없더라고.
네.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자, 시술 전 머리입니다. 원래 이제 미용실 하시는 원장님들 머리가 더 안 좋아. 저도 맨날 탈색하고 해가지고 사실은 저도 착각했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뿌리 쪽에서 이제 연화 본 상태이고, 그 다음에 끝머리는 저쪽에서 의자에서 약 처리는 하지 않았어요. 약 처리하지 않고 나와서 CMC 끝모발에 바르고 샴푸합니다. 그래서 왜냐면 이제 뿌리 쪽에 연화를 시켰던 그 펌제, 그러니까 알칼리 펌제가 밀려 나오지 않게 하려고, 시세이도의 그 손상모도 pH는 9짜리예요. 그래서 마른 손상모이긴 하지만 실제 pH 지수는 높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뿌리 쪽에 발랐던 그 펌제가 밖으로 이제 약간 가늘고 힘 없는 머리에서 펌입니다. 그래서 시크릿 펌입니다. 그래서 이 펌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은 산성 펌제의 pH 6짜리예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연화를 보는 머리도 있지만 연화를 안 보고 이렇게 이제 산성을 바로 다이렉트로 하는 머리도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새치 커버를 했던 머리, 염색했던 머리, 누가 봐도 연화를 하기가 불편한 머리들, 그런 머리, 부담스러운 머리들에서 이제 할 수 있는 펌이에요. 그래서 산성 펌제의 특징은 이제 모발을 짱짱하게 해주면서 단백질을 채워주는 그런 펌제. 오늘 지금 이제 그 손상된 모발에서 우호적인 펌제, 시크릿 펌제하고 top V 쪽에서, 그 다음에 후두부 쪽에서는 기존에 쓰던 이제 뜨지 않는 펌제를 이용해서 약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35분 경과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제일 경과한 시점. 정식 열펌입니다. 웨이브마스터 전체적으로 손상된 모발에서 웨이브마스터로 진행했습니다. 찜 10분 했고 전체적으로 또 찜도 빼고 10분에서 총 20분 타임이네요. 자, 여기서. 그래서 지금부터는 약간의 미세한 수분 필요해서 핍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에서부터는 여기 끝머리를 약간 있는 그대로 써주는 게 좋다. 피진 않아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이건 핀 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지나온 거. 이게 두상이 여기까지는 예쁘시네. 뒤에 두상은 예쁘신데. 자, 여기가 튀어나오면 안 된다. 죽어야 된다. 그래서 두상에 따라서 살리고 죽이고 한다. 그리고 반드시 수분이 있어야 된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아이롱 교육 받으셔서 별건 없겠네. 죽이고 살리고. 이게 건강모를 쓰던지 손상모를 쓰던지 간에 연화가 당겨봤을 때, 안 당겨봐도 알잖아요. 어떻게 됐는지. 그럴 때 빨리 감는 게 현명하다. 그리고 안 좋은 머리는 1차 연화했던 썼던 약이 머리카락이 안 묻게 샴푸한다. 그 다음에 영양 충분히 한다.
확실히 근데 원장님께 색깔도 그렇고 좀 화질이 안 좋긴 하네요.
그래?
네, 바꾸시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안 바꿔. 그거 바꾸면 피곤해, 핸드폰. 그 안에 거랑 다 어떻게. 절대 안 바꿔. 이제 엄청 화질 좋게 찍어서 나와서 금융실 가면 머리가 될 것 같아? 안 돼. 자, 지금부터는 이제 13mm 아이롱을 이용해서 최대한 이제 뿌리 볼륨 많이 살립니다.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뿌리 쪽에서 깊게 들어가서 120도 정도에서 한참 있다가, 자, 한번 빠져나오면서 또 한번 이렇게 있어도 돼. 그죠? 2단 볼륨 아시죠? 예?
네.
그치. 그래서 한번 뿌리 쪽에서 찍 하고 나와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볼륨 줘야 된다. 자, 뿌리 쪽 한번 하고, 자, 지금 약간 많이 잡았네. 근데 이제 바쁘니까 미용실에서는 사실은 많이 잡고 빨리 끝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자, 지금 여기까지는 머릿결이 굉장히 괜찮네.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 정상 됐네. 하나, 둘, 셋, 넷. 머리 파마는 정기적으로 하러 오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네.
예? 아니, 이제 나도 파마해야 되겠다 할 때 정기적으로 오셔서 파마하셔야지. 파마하고 이제 안 되는 것도 나머지 공부하고.
네, 네.
바람도 쐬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진짜로. 네.
저 이거 열펌은 어디다 내놔도 저 안 밀려요.
네.
사실은 이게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어디 누구지? 그 어디에서 그랬잖아. 그 시골 원장들은 어쩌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거기다 빡 칠라. 머리여서 온도를 낮춰서 안 해도 돼. 낮춰서 만약에 했을 때는 머리가 잘 안 돼. 그리고 여기서 잠깐 하나 둘 셋 넷 한 50초 정도 하는 머리이기 때문에 온도가 적정하게 있어야지 되는 거지.
몇 도로 하시나요, 원장님?
그리고 이제 그 보호제를 바르면 열감은 많이 나더라고. 열을. 그죠? 연기는 많이 나니까 열보호제 발랐다 멘트 하시고. 자, 내 거네. 그래서 오늘 진짜 조용한 날 오셨네. 원장님, 서울에서 오신 원장님이신데, 오늘 굉장히 두피 쪽에서 top V 쪽에서 모발이 좋지 않은 머리였어요. 그래서 전체 머리를 너무 아글아글하게 하진 않아요. 파마기 너무 많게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러운 볼륨으로 해서 시술 진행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동그랗게 있으면 조금 없어 보이니까 웨이브가 있어 보이면, 그래서 이제 미용실 하시는 분들이라 약간 시크하게, 아, 머리 예쁘네 고객분들이 할 수 있는 오늘 그런 머리 진행합니다. 좋은 멘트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보이는 데는 이제 뿌리펌하고 링거펌 할 수 있는데, 멀리서 오신 헤어샵 원장님이신데 머리가 약간 조금 이제 머리도 파마도 할 겸 여러 가지 겸사겸사 이제 서울에서 오셨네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잘 오셨네. 시간 여유도 있고. 자, 굉장히 잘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뿌리 연화하고 그 다음에 후두부 쪽에서 약간 뜨는 머리여서 뜨지 않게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